안녕하세요. 비욘드스페이스 플립입니다. 오늘은 비욘드스페이스 망우점 one day 패스권 결제 방법에 대하여 안내 도와드릴게요. One day 패스권은 운영시간 내에 제한 없이 이용 가능한 결제권입니다. 3층 스튜디오 존으로 들어오셨다면 바로 앞쪽에서 결제하실 수 있으세요. One day 패스권 결제일 경우에는 핸드폰 번호 입력 없이 이용 가능하세요. 오른쪽에 보이는 하얀색 기기에 결제하기를 누르시면 다양한 결제 항목이 나오는데요. 가장 첫 번째 항목이 one day 패스권 결제 항목입니다. 참고해주세요. 클릭하셨다면 하단 왼쪽에 바로 결제를 클릭해주세요. 오른쪽 하단에 결제 금액이 나오니 혹시라도 잘못 클릭한 게 있으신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결제 시 토스 적립이 가능하오니 참고해주세요. 이제 드디어 결제! 카드를 넣어주시면 되세요. 마지막으로 결제 금액을 한 번 더 확인해주세요. 결제를 마치셨다면 왼쪽 컵에 들어있는 one day 패스권 팔찌를 꼭 착용해주세요. 5,900원에 이 공간을 하루 종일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하더니 완전 대박이죠?
카페보다 집중되고 스터디 카페보다 에너지 있는 비욘드스페이스 함께 하실래요?